스탠딩석으로 하면은 더 넓게 보실 수 있지만, 네, 힘들죠?
네.
네. <laughs> 네, 편하게 관람하셔야죠. 아, 평상시에 너무 서 계실 때 이렇게 딱 해가지고 무릎에 완전 무릎이 일자가 되게 쓰는 거는 별로 그렇게 무릎에 좋지 않다고 합니다. 네, 이렇게 무릎이 이렇게 되면은 네, 안 좋을 수 있으니 네. 약간 이렇게 해서 약간 살짝 네. 엉덩이에 힘 들어가게 이제 딱 코어. 네. 자, 이제 여러분 같이 한번 즐겨볼까요?
네!
준비되셨어요?
네!
자, 그러면 가볼까요?